저는 개인적으로는 시술이 전체 피부과 시술 중에서 가장 가성비가 좋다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안녕하세요. 닥터스킨TV 허수정 원장입니다. 너무 많은 레이저들이 있고 시술이 있다 보니 나한테는 뭐가 맞는 건지 선택에 앞서서 고민을 먼저 하시게 됩니다. 이 고민은 연령대별로 노화의 정도나 피부의 상태가 다 다르기 때문에 내 나이대에 맞는 시술을 알고 계시는 것이 아주 중요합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것만큼은 꼭 했으면 좋겠다 하는 피부과 시술들 중에 이십 대, 삼십 대에 꼭 필요한 시술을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이십 대부터 시작해 볼게요. 사실 이십 대는 피부가 가장 탄력 있고 아름다운 시기예요. 그런데 내 피부에 여드름 패인 자국이라든지 넓어진 모공이 있다든지 흉터 이런 것들이 있으면 아무래도 피부 고민을 하게 됩니다. 보통 이런 경우에는 흉터 레이저를 이용해서 치료를 하게 되는데요. 이런 레이저들의 원리는 물리적 자극이나 전기 자극 등을 이용해서 피부 사이사이에 패여있는 흉터에 상처를 내고 그 상처가 아무는 과정에서 콜라겐이 재생이 되는 그런 원리를 이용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피부 재생력이 가장 좋은 이십 대 때 효과를 가장 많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십 대라면 여드름 흉터 치료는 꼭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여드름 흉터 치료에는 일반적으로 프락셀 레이저와 고주파 니들 장비 이런 것들을 많이 사용하고 있어요. 프락셀 레이저의 치료 원리는 모기장처럼 아주 작고 촘촘한 레이저 빔이 여드름 흉터 부위에 막 조사되는 그런 레이저 방법인데요. 이렇게 하면 점점이 아주 작은 딱지가 일주일에서 이 주 정도 앉게 되고 그 딱지가 떨어져 나가면서 살이 아물고 피부가 재생되는 원리입니다. 고주파 니들은 뭐 여러 종류가 있는데 요즘 제가 애용하는 장비는 포텐자라고 하는 장비가 있어요. 프락셀 레이저로 하기에는 붉은기라든지 뭐 딱지가 앉는 것 때문에 생활이 불편해서 시도하기가 좀 어렵다, 내지는 통증에 나는 좀 예민하다, 피부가 얇다, 이런 분들은 프락셀을 하기가 좀 부담스럽거든요. 그럴 때 시술을 많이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포텐자는 마이크로 니들이 피부 속에 영 점 오 밀리미터에서 한 사 밀리미터까지도 들어갈 수 있는 그런 장비인데, 진피층에 순간적인 고주파를 발생을 시켜서, 어, 피부 재생을 촉진시키고 새살이 차오르게 하는 원리입니다. 뿐만 아니라 피부, 피부 진피층의 탄력이나 재생에 도움을 주는 여러 가지 부스터들을 직접 피부 안으로 침투를 시켜주는 역할도 하기 때문에 사실 이 장비는 전 연령대에 있어서 좀 감초 같은 역할을 하고 있어요.
삼십 대, 서른 살은 이십 대와는 다르게 이제 피부 노화가 본격적으로 시작되는 단계입니다. 그리고 여성분들의 경우에는 임신, 출산과 같은 중요한 변화를 겪으면서 피부도 색소나 사마귀, 알러지와 같은 다양한 문제를 경험하게 됩니다. 특히 삼십 대 중반 정도 되면 피부 보습 인자의 감소로 인해서 피부의 탄력이 떨어지고 주름도 생기고 기미가 호발하는 것이 바로 이 삼십 대의 피부 특징입니다. 가장 먼저 리프팅 시술을 추천드립니다. 그 중에서도 장비를 활용한 리프팅 시술이 가장 받기엔 좀 부담이 없으실 거예요. 여기 해당하는 것들이 바로 더블로, 슈링크, 울세라, 써마지, 튠, 인모드 이런 이름들 좀 들어보셨을지 모르겠어요. 여기에 해당하는 시술들입니다. 리프팅 시술은 피부가 탄력을 잃어버리고 밑으로 처져서 노안으로 가는 걸 막아주고 또 피부의 콜라겐 재생을 통해서 탄력 있는 피부로 만들어주는 원리입니다. 그런데 삼십 대 피부는 사실 앞으로 다가올 노화에 대비하는 차원에서 하는 시술이기 때문에 일 년에 이 회에서 삼 회 정도만 해주셔도 상당히 개선된 효과를 유지하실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추천드릴 시술은 피부 주름 보톡스 시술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는 이 보톡스 시술이 전체 피부과 시술 중에서 가장 가성비가 좋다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근데 제가 보통 이런 얘기를 하면 많은 분들이 걱정을 하세요. 아무래도 보톡스인데 몸에 들어가서 생기는 부작용은 없는지, 그리고 나는 표정이 어색해질까 봐 무섭다, 내지는 몸에 쌓이는 것은 아닌가, 어, 갑자기 받다가 안 받으면 얼굴이 훅 늙어 보이는 것은 아닌가 등등 많으세요. 일단 요즘은 표정의 어색함이 없이 가볍게 피부 잔주름만 줄여주는 쪽으로 자연스러운 시술이 대세가 됐기 때문에 그런 표정의 어색함 같은 건 많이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일단 한 번이라도 시술을 받으면 그 유지 기간 동안이라도 노화는 멈추는 거기 때문에 오히려 시술을 받지 않고 계속 주름이 깊어질 때까지 버티는 것보다 더 어, 이득이라고 생각합니다. 바로 마지막 추천 시술은 기미치료입니다. 제가 실제로 진료를 봐보면 어, 삼십 대 여성분들의 대부분의 피부 고민이 바로 이 기미와 잡티거든요. 근데 생긴 건 하루아침에 생긴 것 같은데 없어지지는 않아요. 진해지는 건 너무나 쉽고 또 치료를 받아도 재발을 잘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아, 치료가 불가능해 하고 손 놓는 분들도 있어요. 그런데 제가 단언코 말씀드리자면 꾸준히 받으시는 분들은 분명히 그 효과가 느껴지십니다.
혹시 기미와 관련해서 더 궁금한 부분이 있으시면 제가 이전에 말씀드렸던 기미 영상 한번 참고해주세요. 영상 보시고 재밌으셨으면 구독 버튼, 좋아요 한 번만 눌러주세요. 혹시 궁금하신 것이 있으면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직접 답글 남겨드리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편에서 사십 대, 오십 대가 받으면 좋은 피부 시술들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다음에 만나요. 안녕.